안녕하세요, 겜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힐다의 영입부터 사용까지 설명해 보려 합니다. 드라켄 가르드 지역으로 이동하면 초반 전투에 프림이 나오는데 구해주고 영입해야 됩니다.
負けん。撃破。
클리어하면 프림이 영입이 되고 길을 따라서 주변 마을들을 해방시키다 보면 질서의 수호자 퀘스트가 발생합니다. 이 전투맵에서 프림이 속한 부대로 힐다에게 접근해서 대화를 걸어줍니다. 프림이 꼭 부대에 편성되어야 대화가 발생합니다.
出撃いたします。やってみせます。向かいます。目的地に到着です。お任せください。任せてください。負けん。なかなかの強者でした。
프림이 힐다를 설득하지만 대화가 안 통합니다. 대화 이후에 가뿐하게 처리해줍시다.
やってみせます。向かいます。来るなら来い。相手になろう。
少したくましくなりましたか？
힐다 처리가 완료되었다면 적 본거지를 전부 점령해서 클리어해줍시다.
撃破。
클리어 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힐다가 있는데 대화를 걸어주면 영입이 완료됩니다. 힐다의 클래스는 와이번 나이트이고 기병에게 강하고 궁수에게 약합니다.
처음 영입했을 때는 전직이 안 되어 약한 모습인데 아마 여기서 조금 더 진행하면 전직이 가능한 명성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드라켄가르드 지역 위쪽을 클리어하다 보면
わしが取り 扱う武具は技 物じゃ。あんがとな。
솔드레 거성에서 용기사의 전투창을 구매해줍니다.
また。
용기사의 전투창에 드래곤다이브라는 스킬이 있어서 이때부터 힐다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전성기가 길지는 않지만 초중반 도움이 많이 되는 캐릭터입니다. 용기사의 전투창을 구했다면 투기장으로 이동해서 코인을 벌어줍시다. 투기장 경품 교환소에서 고양이 후드를 구매하기 위해서인데요. 고양이 후드는 퀵 액트라는 아군의 행동을 한 번 더 재행동시키는 꿀같은 아이템인데요. 힐다의 드래곤 다이브와 연계가 좋습니다.
どれも希少な 品だ。
드래곤다이브는 사용 후 한 턴을 쉬고 그 다음 턴에 공격 발동이 되기에 고양이 후드의 퀵 액트를 이용하여 상대를 빠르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じっ く り選べ。戦いに。
고양이 후드의 가격이 1000코인이니까 오프라인 투기장에서 조금만 노가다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날개 상점에서도 고양이 후드 구매가 가능한데요. 하늘에 조각이 있다면 20개로 구매가 가능한데 개인적으로는 그 20개로 신룡의 고삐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신룡의 고삐를 힐다에게 장착시켜서 공격이 빗나가지 않게 해주는 필중 스킬과 드래곤 다이브를 함께 사용하면 궁합이 좋아서입니다. 저는 투기장에서 구매하기로 결정했고 랭크 배틀은 클리어 가능한 데까지 밀어주고 나머지는 프리 배틀로 진행해서 코인 1000개를 모았습니다. 빠른 스킵으로 1000개 모으는데 걸린 시간은 10분 걸렸습니다. 10분 동안 지루했지만 1000개를 모았으니 구매해줍시다.
どれも希少な品だ。じっく り選べ。
구매하기 전에 PP가 걱정돼서 고민을 잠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직부터 시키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この力で敵を制してみせよう。
그리고 힐다 부대에 클로에를 넣어서 확정 치명타를 주는 샤프예를 힐다에게 사용하도록 비행계통인 아군으로 세팅하였고 전열에 누굴 넣을까 고민하다가 빠른 기동력이 필요할 것 같아서 모니카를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자리는 길베르트를 넣으면 좋은데 현 시점에서는 퀵 액트를 사용하기 위한 PP사를 맞추지 못할 것 같아서 제외하고 비교적 PP 맞추기가 쉬운 지팡이 사용이 가능한 힐러 계열을 선택했습니다. PP 증가가 붙은 지팡이들이 많기 때문에 세팅이 쉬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마법 공격도 가능한 스칼릿을 선택했네요. 스칼릿도 전직을 시켜서 기본 PP를 2로 맞추었고 PP 추가 옵션이 있는 지팡이를 장착시켜서 PP가 3이 되었고 여기에 고양이 후드를 장착하면 PP가 총 4가 되어서 퀵 액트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퀵 액트도 비행계통인 아군으로 설정해줍니다. 힐다는 공격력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세팅을 해줬습니다. 세팅이 끝났으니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この身砕けるまで戦おう。
出陣いたします。お望みのままにいたしますわ。
현재 신룡의 고삐가 없기 때문에 시프들이 공격을 회피하나 봅니다.
あちらですわね。私の前に立つなんて向こう水の頑張りましょう。頑張って。勝利は我が。 私だって負け られないもの。
이게 초중반 패왕인 힐다의 드래곤 다이브였습니다. 완전한 장비 세팅이 되지 않았지만 강력한 모습입니다. 저는 스피디하게 클리어하느라 하늘의 조각 파밍을 안 했는데 여러분들은 하늘의 조각 여유가 되어서 20개 정도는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여유가 되면 꼭 신룡의 고삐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없으면 저격수의 렌즈로 대체해야 되는데 얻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본캐로 넘어와서 저격수의 렌즈를 장착하고 드래곤 다이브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寝てろ。
これぐらい。
覚悟はいいか。
お助けし頑張って。
필중인 이글아이가 발동돼서 깔끔하게 다 맞추는 모습입니다.
ひとまず勝利ね。よし よし。
다음은 더 상급 아이템인 저격수의 엠버렌즈와 도박사의 코인을 이용해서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클로에의 샤프 옐이 필요 없기 때문에 부대에서 다른 캐릭터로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보여드리는 영상이니 교체 없이 도박사의 코인을 착용해서 비행계통인 아군으로 세팅하여 힐다가 버프를 받도록 해줍시다. 그리고 부대 편성은 퀵액트와 찬스를 써줄 인원 각 한 명씩, 남은 전열의 두 자리는 적절한 딜탱 캐릭터로 배치하면 될 듯합니다.
出番ね。
퀵액트 사용이 어렵다면 공략 영상 있으니 시청하시면 되겠네요. 이 전투를 마지막으로 종료하겠습니다.
頑張ってくださいね。これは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回復します。こんなところでしょうか。やりましたね。